안녕하세요. 전국의 수험생 여러분들. 미국인도 어려워하는 수능 영어 오늘 두 번째 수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쌤이 가져온 자료는 2014년 수능 기출문제인데요. 이때 빈칸 문제가 어려워서 이 난이도에 대해서 많은 매스컴에서 회자되곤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31번 아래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어구는 인류 문명의 발전을 일으킨 두 개의 쌍두마차가 있습니다. 바로 수학과 과학인데요. 수학과 과학이 어떤 성격으로 묘사되는지 일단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Mathematics, 수학은 will attract, 끌어당깁니다. Those, 어떤 사람들을 it can attract, 끌어당길 수 있는 사람은 끌어당깁니다. 그러나 it will do nothing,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요. 뭘? To overcome resistance to science, 과학에 대한 저항을 극복하기 위해서 특별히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뭔가 살가운 느낌은 없고 딱딱하고 차갑죠. 자, 이제 science를 보도록 할까요? Science is universal in principle. 과학은 보편적입니다. 원칙적으로는. 그러나 in practice, 실질적으로 it speaks to very few. 매우 소수의 사람에게만 speak, 이야기합니다. 자, 과학 역시 그렇게 사교적이고 친근한 성격은 분명 아닙니다. 뭔가 수학과 과학에 대한 감이 잡힙니까? 자, 이제 본문으로 go go. Mathematics may be considered. 수학은 간주될 수 있다. 뭘로? Communication skill. 소통의 기술로 of the highest type. 아주 고차원적인 frictionless. 마찰이 없는 가령. And at the opposite pole from mathematics, 수학의 반대쪽 끝에는 the fruit of science, 과학이라는 열매가 show, 보여줍니다. The practical benefits of science, 과학이라는 이익의, 실용적인 이익의 열매를 보여주는 거죠. 자, without the use of words, 단어의 사용 없이 보여줍니다. 자, 수학의 맞은편 끝에 과학이라는 열매가 대롱대롱 열려 있네요. But, 자, but 뒤에 문장이 중요한 건 여러분도 다 아는 사실이죠. But이 눈에 뜨이네요. 바로 심봉사가 눈을 번쩍 뜨는 순간입니다. But those fruits are ambivalent. 그 과일은 ambivalent, 양면적이라고 했어요. 어머, 이 양면적인 게 바로 무슨 뜻일까? 자, 여러분들, science is science. 과학으로서의 과학은 doesn't speak. 말을 못합니다. 그럼 과학을 전달하던 소통의 도구는 바로 뭐예요? 수학이죠. 이상적으로 all scientific concept, 모든 과학적 개념은 are mathematicized, 수학화됩니다. 과학자가 communicate, 서로 대화할 때. 자, 이제 과학자끼리의 대화는 서로 수학을 통해서 얼마든지 전달이 가능한 거죠.
자, 그리고 when science, 과학이 display, 보여줄 때 그 산물을 누구에게? Non-scientist, 비과학자에게. 그럴 필요도 없고 정말로 그럴 수도 없는데 비과학자에게 보여줄 때 이때 과학은 resort, 누구에게 의존합니까? Salesmanship, 상술에 의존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왜 양면적인지 그 이유를 알겠죠? 과학이 과학자에게 이야기할 경우 자, 모든 것들이 수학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간단히 해결됩니다. 하지만 선생님 같은 비과학자에게 이야기할 경우 어떻게 돼요? 자, 우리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본문으로 go go. When science speaks to others, 과학이 타인에게 이야기할 때 it's no longer science, 더 이상 과학이 아닙니다. And the scientist, 과학자는 becomes, 되거나 고용을 해야 돼요. 누구를? Publicist, 홍보자를. 그런데 중요한 건 이 홍보자는 dilutes the exactness of mathematics, 바로 수학의 정확성을 희석화시켜요. In doing so, 그렇게 함으로써 the scientist, 과학자는 reverse, 뒤집습니다. 뭘? 그의 동기죠. 수학적 정확성에 대한 동기를 뒤집어 어디 쪽으로 향해요? Rhetorical vagueness, 수사적인 모호함과 metaphor, 바로 은유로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들 이제 뭔가 정리가 됩니까? 왜 양면적이라고 했을까요? 자, 과학자끼리의 소통을 할 때는 수학이라는 도구를 활용한다는 거죠. 하지만 비과학자에게 이 과학을 전달할 때는 바로 홍보자가 되어 비유적이고 은유적이고 모호하고 수학의 정확성을 어때요? 희석화시켜서 정확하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러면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바로 비과학자에게 과학을 전달했을 때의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1, 2, 3, 4, 5번. 이것을 하나하나 분석하는 게 은근 여러분들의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일단 1번을 한번 볼까요? Degrading his ability to use the scientific language needed for good salesmanship. 좋은 상술에 필요하대요. 뭐가? 과학적 언어가. 말이 됩니까? 상술에 필요한 것은 모호한 언어죠. 자, 1번 답이 아닙니다. 2번 Surmounting the barrier to science. 과학에 대한 장애를 극복합니다. 과학을 수학과 연결함으로써. 이 경우는 과학을 자, 과학자 사이에서 대화할 때의 내용이죠. 비과학자에게 전달할 때의 내용이 아닙니다. X. 3번 Inevitably making others who are unskillful in mathematics. 수학을 못하는 사람을 hostile, 바로 과학에 적대적으로 만든다. 적대적이지까지는 않아요. 이 수학을 못하는 우리 비과학자들에게 과학을 전달하려니 모호하고 애매하고 정확하지 못하게 하는 것뿐이지 적대적인 그런 개념까지는, 극단적인 경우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4번 Neglecting his duty of bridging the gap. Bridge the gap이 바로 뭐죠? 갭을 메꾸는 거예요. 과학과 대중 사이에 이 차이를 메꿔주는 그의 의무를 게을리한다. 이 과학 전혀 반대죠. 오히려 과학을 일반 대중에게 전달하려다 보니, 그 갭을 메꿔주려다 보니 바로 수학의 정확성을 이제 벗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X입니다. 5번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Violating the code of intellectual conduct that defines him as a scientist. 이 violate가 바로 무슨 뜻입니까? 학생들이 violence랑 많이 헷갈리는데요. 이 violence는 폭력이에요. 이 violate는 위반하다, 어기다예요. 바로 지적인 행동 수칙입니다. 그를 과학자로서 정의해주는 지적인 행동 수칙, 바로 수학의 정확성이죠. 그 정확성을 위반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답은 5번이에요. 여러분들, 이 본문 안에서 이 violate의 동의 표현을 한번 찾아볼까요? 바로 reverse죠. dilute죠. 정확성을 희석화시키다. 그의 수학적인 정확성에 대한 동기를 뒤집어 엎다. 바로 reverse, dilute, violate 같은 의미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늘 선생님과 함께 초고난도, 최고난도의 문제를 접해 보았는데요. 하나하나 분석을 해보니 그렇게 어렵지도 않죠. 바로 수학과 과학은 쌍두마차이고 이 과학을 전달하는 소통 도구는 수학입니다. 자, 그래서 양면적이라고 했습니다. 과학자 사이의 대화는 수학으로 간단하게 소통하면 되지만 이 비과학자에게 이 과학을 전달할 때는 이 수학의 정확성을 희석화시키거나 뒤집어 엎거나 위반하거나 이런 일들이 있다는 것이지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선생님 수업을 들어주신 전국의 수험생 여러분들 감사합니다.